전쟁은 끝났다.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차가운 겨울에 독립군의 사기는 떨어지고 군대는 해체될 위기에 놓였다. 하지만 조지 워싱턴은 좌절하지 않았어요. 크리스마스 밤. 다리 하나 없이 꽁꽁 얼어붙은 델라웨어 강을 작은 나룻배들에만 의지해 건너가는 불가능에 가까운 작전을 강행합니다. 이런 날씨에 적이 쳐들어오지는 않겠지? 라며 경계가 느슨해진 틈을 타 독립군은 완벽하게 마을을 포위하면서 적군을 섬멸하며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전투시간 총 45분, 900명이 넘는 적군 포획. 독립군 전사자는 단 2명과 부상자 5명. 짧았지만 결정적인 트렌턴 전투는 독립군의 사기를 북돋아 꺼져가던 미국 독립전쟁의 불씨를 되살렸습니다. 역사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불가능을 가능케 한 단 한 번의 승리가 당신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요?